구글과 네이버가 이렇게 큰 검색 광고 시장 이런 걸 형성할 수 있던 비결은 뭐죠? 검색 서비스를 제공했었기 때문에. 근데 그거는 그냥 누구나 답할 수 있는 거고, 좀 다른 각도로 한번 사람들의 욕망을 읽을 수 있기 때문이거든요. 즉 네이버와 구글은 여러분들이 언제 무엇을 관심을 갖는지, 무엇을 사고 싶은지 다 알거든요. 왜냐하면 뭔가 찾고 싶고 뭔가 궁금하고 알고 싶고 사고 싶으면 항상 네이버 검색어 입력창에 쳐넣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네이버는 알죠. 무엇을? 사람들의 욕망을. 사람들의 욕망을 알면 거기서 돈이 보이죠. 왜? 그 욕망을 자극해서 다른 물건을 사게 하거나 광고를 보여주면 되거든요. 그걸 기반으로 성장한 회사들이거든요. 한마디로 말하면 사람들의 욕망을 알았기 때문에, 그 욕망을 어떻게 알았느냐? 검색어 입력창에 입력해놓은 검색어를 통해서. 그럼 앞으로 미래에는 사물인터넷은 우리가 욕망을 쳐넣지 않아도 아는 거죠. 어떻게? 주변의 사물들이 다 나만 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 사물들에는 데이터가 축적되어 가는 거죠. 특히 웨어러블 디바이스는 더욱더 어떤 데이터가 언제, 어디에서, 무엇을, 얼마나 결제했고 어떤 걸 샀는지를 다 알 수 있거든요. 전체 한국에서 1년 동안에 벌어지는 리테일 시장의 규모를 만약에 100조로 환산하면, 우리가 오프라인이나 온라인이나 무조건 어떤 물건을 산다 라고 하는 걸 100조라고 놓고 보면 100조 중에서 93조가 오프라인상에서 결제가 이루어져요. 7조만 온라인상에서 이루어집니다. 11번가 지마켓, 옥션, 쿠팡이 아무리 잘 나가도 우리 대부분 아직도 오프라인에 있는 이마트에서, 슈퍼마켓에서, 마트에서 물건을 산다고요. 93%나. 웨어러블 디바이스와 향후에 나오는 사물인터넷 기기가 활성화되면 오프라인상의 모든 거에 다 센서가 붙고, 아까 설명드린 자동으로 인증이 되고, 그러면 그 어마어마한 데이터, 93%에 해당되는 데이터를 digitalizing 할 수 있죠. 즉 로그로 남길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남긴 데이터를 이용하게 되면 네이버 다음보다 더 막강해지는 거죠. 사람들의 욕망을 넘어서 숨겨진 욕망까지 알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그거는 새로운 비즈니스를 창출해내겠죠. 그렇기 때문에 사물인터넷 시대에 웨어러블 디바이스 관련해서 많은 기업들이 여러 가지 연구와 투자를 본격적으로 하고 있는 겁니다. 항상 컴퓨터가 등장을 하고 스마트폰이 등장을 하고 태블릿이 등장을 하고 이런 새로운 디바이스가 등장하면 새로운 미디어와 새로운 서비스가 출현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서비스와 새로운 미디어의 출현은 기존에 있던 그 누군가에게 위기를 가져다 주죠. 그리고 그런 새로운 서비스와 미디어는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내고, 아까 설명드렸던 걸 다시 한번 지금 설명했던 공식에 대입하면 스마트폰이 등장을 하면 새로운 미디어가 등장을 하죠. 카카오톡이 등장을 하고 배달의 민족이 등장을 하고 우버와 에어비앤비가 등장을 하고, 그렇게 새로운 게 등장을 하게 되면 기존에 있던 누군가는 위기를 갖게 되죠. 그 위기를 갖는 게 우버가 등장하니까 택시 운전사, 콜택시 사업자들이 위기를 갖고, 배달의 민족이 등장하니까 상가수첩이 위기를 겪고, 카카오톡이 등장을 하니까 SMS가 위기를 겪고, 에어비앤비가 등장을 하니까 호텔, 민박, 숙박시설이 위기를 겪고, 그런 것처럼. 그리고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내죠. 상가수첩이 못하던 800억밖에 안 되던 광고 시장이 배달의 앱이나 요기요나 이런 것들이 등장을 하면서 새롭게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내서 아까 얘기했던 수수료, 이런 비즈니스 모델을 기반으로 규모를 더 키웠죠. 800억이 아니라 1000억, 2000억, 3000억으로. 이게 바로 항상 우리가 주목해야 될 사항입니다. 뭐 어떤 새로운 디바이스가 등장할 때 어떤 서비스와 어떤 미디어가 새롭게 펼쳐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지, 그리고 거기서 어떤 기회가 있을지. 그래서 항상 새로운 디바이스의 출현에 주목해야 된다고요. 화면에 보이는 저런 디바이스가 다 새로운 디바이스들입니다. 애플워치, 드론, 아마존이 만든 에코란 디바이스, 그 다음에 구글이 만든 안경, 그리고 MS가 만들고 있는 홀로렌즈, 그리고 페이스북이 인수한 오큘러스라고 하는 안경, 이 모든 것들이 다 그런 새로운 디바이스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사업의 기회나 혹은 기존에 있던 기업이 위기를 겪지 않기 위해서 항상 관찰해야 되는 건 새로운 디바이스의 출현이에요. 새로운 하드웨어가 출현하게 되면 항상 새로운 플랫폼이 등장하고, 새로운 플랫폼은 새로운 서비스와 미디어를 만들어내고, 그것은 누군가의 산업의 기회를 뺏어가고 더 나아가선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서 성장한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디바이스의 출현에 관심을 가져야 돼서 제가 첫 번째로 웨어러블 디바이스인 스마트워치에 관심을 가져야 된다, 이 말씀을 드렸고, 그럼 두 번째, 새로운 디바이스로서 다른 건 없을까요? 제가 관심을 가장 많이 갖는 건 VR입니다. 즉 버추얼 리얼리티라고 불리는 새로운 디바이스, 안경이죠. 구글의 안경은 좀 다르죠. 구글의 안경은 현실 속에서 가상의 데이터를 불러들이는, 현실에서 가상을 보는 거죠. AR이고요. 위에 있는 홀로렌즈나 페이스북의 오큘러스는 VR이죠. VR은 가상에서 현실을 만나보는 거예요. 정반대예요. 똑같아 보이는 디바이스지만 아래에 있는 구글 안경은 현실에서 가상을 만나보는 것이고, 위에 있는 홀로렌즈나 오큘러스는 가상에서 현실을 만나보는 거라서 정반대입니다. 저는 아래보다는 위에가 더 주목해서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래는 지극히 일반적이지 않은 특수한 상황에서만 생산적인 걸 목적으로 쓰는, 예를 들면 병원 의사 선생님이 쓴다거나 전투, 군인들이 쓴다거나 혹은 어디 엔지니어들, 비행기를 뭐 조립하거나 자동차를 고치거나 이런 특수한 환경에서만 주로 쓰이고요. 맨 위에 있는 디바이스들은 특수한 환경이 아니라 누구나 일반적으로 쓰이게 되는 거죠. 왜? 스크린을 대체하거든요. 30인치가 넘는 TV에서 영화를 보다가 게임을 하다가 19인치의 모니터에서 컴퓨터에서 게임을 하고 영화 콘텐츠, 웹툰을 보다가 지금은 4인치 스크린에서 우리가 72초 TV나 아프리카 TV나 판도라 TV나 이런 걸 보잖아요. 마찬가지로 앞으로는 VR이라고 불리는 디바이스가 더 보편화되면 우리가 컨텐츠를 보는 방식 자체가 바뀔 수 있다는 거죠. 그런 면에서 페이스북이라는 회사가 오큘러스라고 하는 저 회사를 인수한 거는 대단한 안목이죠. 오큘러스가 어떤 디바이스인지 한번 그렇다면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보여지는 남자가 얼굴에 뒤집어 쓴 게 오큘러스 안경이에요. 저 안경을 뒤집어 쓰게 되면 오른쪽에 보여지는 화면이 저 안경에서 펼쳐집니다. 게임 화면이죠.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게임과 좀 달라요. 원래 기존에 있던 게임은 다 손가락으로 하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왼쪽에 있는 사람처럼 내 몸이 게임 속으로 들어가요. 내가 움직여야 게임 속 주인공도 움직입니다. 게임 속 주인공과 현실 속 내가 혼연일체가 된 거죠. 내가 걸으면 게임 속 주인공도 걷고, 내가 뛰면은 게임 속 주인공도 뜁니다. 서로 싱크된 거예요, 완전히. 게임을 제대로 즐기는 거죠. 이렇게 화면에 보여지는 것처럼 게임만 하는 건 아니고요. 게임 이외에도 오큘러스 안경을 이용하게 되면 다양한 걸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게임 장면을 보여준 건데, 게임 이외에 할 수 있는 게 영화를 볼 수도 있어요. 오큘러스 안경을 뒤집어 쓰고 공포 영화를 보면 그 공포 영화가 진짜 같아요. 내가 영화 속 주인공이 된 것 같은 느낌을 갖거든요. 공포 영화를 보는 화면입니다.
Oh my fucking god.
에버랜드를 가볼 수도 있어요. 놀이기구를 타본 화면이죠. 디즈니랜드를 가본 화면입니다. 아직 제품이 상용화되진 않았어요. 그래서 전 세계 주요 도시를 돌아다니면서 사용자들이 어떻게 체험하는지를 이렇게 계속 이렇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사람들한테 어떤 감동을 주고 어떤 임팩트를 주는지. 이게 러시아에 있는 전자랜드에서 테스트해본 화면이에요. 오큘러스 안경을 한 남자가 한번 써보죠.
Давай. Алеша, скатертью дорога.
Как будто свинью резали.
가상을 정말 현실처럼 느껴주게 만드는 그런 체험기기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이제 의문이 생기죠. 왜 페이스북이 인수했을까? 예를 들면 이런 거는 닌텐도 게임기 만드는 회사, 그런 회사가 좀 인수하고 좀 하거나 아니면 제조, 그러니까 단말기를 제조하는 삼성전자나 이런 회사가 좀 하는 게 좀 적합하지, 뜬금없이 가상 공간 속에 존재하는 페이스북이 왜 인수했을까? 여러분이 아는 페이스북, 구글, 다음, 뭐 카카오, 뭐 아마존, 이베이 이런 회사들은 원래 삼성전자가 컴퓨터를 만들어주면, 애플이 스마트폰을 만들어주면 그 화면에 어떤 서비스를 만드는 게 제일 좋을까를 고민하는 회사예요. 그러니까 제조사보다 뒤에 있는 회사라고요. 제조사가 먼저 디바이스를 제조해주면 그 다음 따라가는 회사죠, 사실은. 근데 페이스북이 이제는 직접 제조를 하겠다고 선언한 거거든요, 사실. 그것도 삼성전자가 만들지도 않는 정말 새로운 생뚱맞은 저런 새로운 디바이스를. 왜 페이스북은 그냥 인스타그램, 왓츠앱 이렇게 인수하는 것처럼 인터넷 서비스에 계속 관심을 가지면 되지 왜 굳이 이렇게 제조에 관심을 가질까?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라는 거죠. 왜 제조에 관심을 가질까? 사물 인터넷 시대에는 제조를 아무나 합니다. 앞으로는. 제조의 진입장벽도 엄청 낮아지고 있고, 심지어는 중국의 심천에 가게 되면 어마어마한 중국 공장들이 많거든요. 거기서 주문만 하면 다 제조해줘요. 그것도 대량 생산도 아니에요. 소량 생산을 아주 값싼 가격에. 중국의 샤오미라는 업체가 그렇게 성장할 수 있는 비결은 중국 심천에 있는 공장들 덕분이거든요. 샤오미는 직접 제품 관리를 하지 않아요. 삼성전자나 LG전자처럼 공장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다 아웃소싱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빠른 속도로 다양한 디바이스를 만들 수가 있는 거죠. 다시 돌아와서 앞으로 사물인터넷 시대의 제조, 하드웨어 제조는 진입장벽이 엄청 낮아지고 아무나 할 겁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아무나는 기존 제조사가 아니라 새로운 기존의 인터넷 서비스를 제공하던 가상 공간 속에 존재하는 회사들이 제조를 할 거라는 거예요. 근데 이건 엄청난 위협이거든요. 누구한테? 기존 제조사한테. 그럴 거 아니에요. 본인들의 나와바리를 뺏기는 거거든요. 게다가 그런 디바이스가 기존 제조사가 만들던 방식과는 전혀 다르게 만들어요. 어떻게 만드는데? 페이스북과 같은 회사가 인터넷 디바이스를 만들 때는 서비스에 관심을 갖습니다. 디바이스 하드웨어에 관심을 갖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페이스북이 오큘러스를 인수하면서 계속 관심을 갖는 건 오큘러스 안경을 더 섹시하게 만들고 디바이스를 예쁘게 만들고 이게 아니라 그 안에 어떤 컨텐츠를 담으면 좋을까, 어떤 서비스가 들어가면 좋을까, 이걸 고민한다고요. 예를 들면 작년 한국에서 엄청 인기였던 인터스텔라라는 영화가 있었죠.
Virtual first look at Interstellar to a one-of-a-kind Oculus Rift Interstellar Literally otherworldly.
그 인터스텔라 영화를 오큘러스 버전으로 만든 거예요. 오큘러스 안경을 끼고 인터스텔라 영화를 본 사람들은 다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아이맥스 영화관 CGV 안 가도 되겠다라고 말을 해요. 왜? 영화관에서 보는 것보다 훨씬 더 감동적이고 내가 직접 우주를 유영하는 그런 느낌이 드니까 굳이 영화관 필요가 없는 거죠. 영화관을 안 가게 만든다는 거예요. 우리 피트니스 센터에서 운동하다 보면 운동하기가 너무 지겹거든요. 사이클 타고 러닝머신 뛰다 보면 재미가 별로 없어요. 몰입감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오큘러스에서는 피트니스 센터에서 운동할 때 운동을 더욱더 즐겁게 할 수 있도록 새로운 서비스를 만들었어요. 일명 신문 배달 게임이에요. 사이클을 타면서 신문 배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재밌어요. 게임인지 운동인지 잘 모르겠어요. 몰입감이 더 높아지거든요. 운동의 몰입감이. 운동도 재밌고 게임도 하니까 즐겁고 일석이조죠. 아이러브스쿨, 그 다음 프리첼, 코리아닷컴, 야후코리아, 그리고 라이코스, 알타비스타, 신마니라고, 신마니도 있고, 그 다음에 싸이월드 미니홈피, 네이트온 메신저, MSN 메신저, ICQ. 지금 제가 언급했던 이 모든 서비스들은 한때 시장에서 number one이었다가 지금은 다 사라진 서비스들이거든요. 미니홈피 거의 안 쓰잖아요. 하지만 한때 얼마나 국민적인 서비스였는데요. 네이트온 다 썼잖아요. 지금은 안 쓰잖아요. 카톡 쓰지. 인터넷 서비스 사업자들은 사람들이 발길을 끊으면 망합니다. 바로. 오래 못 버텨요. 그래서 항상 고민을 해요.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안 떠나게 만들지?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계속 이걸 쓰게 만들지 고민을 해요. 그래서 계속 서비스를 런칭을 합니다. 다음이 한메일과 카페 만들었다고 해서 이제 끝났다 하지 않죠. 블로그 만들고 미디어다음 만들고 아고라 만들고 TV판 만들고 다음 지도 만들고 계속 만들거든요. 페이스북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잘 나가지만 계속 잘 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소비자들의, 사용자들의 시간을 계속 장악할 수 있을까를 고민한다고요. 새로운 서비스를 계속 런칭하고 안 되면 인수를 하고, 이게 이제 일반적인 인터넷 서비스 사업자들의 숙명이에요. 그런데 그런 인터넷 서비스 사업자가 이제는 사용자의 시간을 장악하기 위해선 디바이스가 필요하다, 이렇게 선언한 거예요. 서비스만 가지고는 안 된다. 소프트웨어만 가지고는 안 되고 하드웨어를 직접 만들어야 된다.
단 그냥 하드웨어를 만드는 게 아니라 하드웨어 안에 서비스를 갖다가 밀결합시키는 거죠. 하드웨어와 서비스가 완전 통째로 묶어버리는 겁니다. 그런 게 바로 사물인터넷 시대의 프로비스 트렌드라고. 그래서 앞으로는 인터넷 서비스 사업자뿐만 아니라 제조사들도 단순 하드웨어 제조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그 하드웨어를 완벽하게 컨트롤하고 쓸 수 있는 서비스, 이 두 가지를 밀결합시키는 그런 구조가 더욱더 활성화가 될 겁니다. 그걸 전 세계에서 가장 잘하는 기업이 아마존과 샤오미예요.